안녕하세요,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. 와, 연일 날씨가 푹푹 찌고 있어요. 이럴 때 정말 몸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. 평소보다 수분 섭취도 좀 많이 하시고요. 자, 그럼 오늘 노량진에는 어떤 맛있는 녀석들이 우리의 지친 몸을 좀 달래줄까요? 백대표와 함께 구경 가시죠. 자, 오늘도 여지없이 백대표는 갑각류 경매장부터 왔습니다. 요새 지속적으로 사이즈 좋은 랍스터가 나오고 있습니다. 만져보고 들어보고 해봐도 상태가 매우 좋은 녀석들입니다. 그럼 이 녀석들 얼마에 낙찰되는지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
여덟이 육천, 여덟이 여덟이 삼 없어. 여덟이 삼, 여덟이 삼만 오천, 여덟이 오천, 여덟이 여덟이 사천, 여덟이 백이십삼 삼 사.
자, 이 녀석들은 낙찰 고가가 키로당 삼만 삼천 원이었습니다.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해요. 이 녀석들 한 마리에 이 킬로그램쯤 나가는 녀석들인데요. 인터넷을 검색해보면 이 가격이 얼마나 저렴한 건지 알 수 있습니다. 뭐 대충 아무데나 들어가서 옵션을 맞춰 검색을 해보면 지금 이 사이트에는 랍스터 일 킬로그램짜리가 오만 구천구백 원이에요. 그러면 이 킬로그램쯤 나가는 녀석들은 더 비싸겠죠? 인터넷 판매가의 절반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사실 이 녀석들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. 제가 이렇게 들어보고 만져보고 다시 한번 했는데요. 활성도도 매우 좋고요. 꼬리살도 튼실히 들어있었고 무게감도 꽤 나가는 녀석들이었습니다. 요새 경매장에 나오는 랍스터들 강추드릴 수 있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구매할 수 있는 실구매가는 키로당 사만 원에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.
여덟이 육만, 여덟이 여덟이 육만 없어. 여덟이 육만, 여덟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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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덟이. 자, 오구까지 와. 안 와? 오구 와 그냥. 자, 육 번
자, 이 녀석들은 브라운 킹크랩이죠.
두 개.
딱 봐도 사이즈가 아주 실하죠. 이 녀석들은 삼 킬로그램 이상급으로 살수율도 매우 좋은 녀석들이었어요. 이번 타임은 키로당 오만 구천 원에 거의 다 낙찰이 됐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해요. 사이즈도 정품 사이즈고 살수율도 팔십 퍼센트 정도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을 때 키로당 오만 구천 원 아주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해요. 이 녀석들은 소매점으로 가면 키로당 칠만 원 언저리에서 구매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도매 쪽에서는 이런 A급들은 솔직히 구매하기가 좀 힘들어요. 중도매인 사장님에게 부탁해서 한두 마리 정도 선취를 하는 방법이 있지만 도매 쪽 사장님들은 이런 A급들은 잘 사지 않습니다. 다른 타임에 A급 브라운 킹크랩들도 거의 비슷한 가격대에 낙찰들이 됐습니다. 사이즈는 비슷하지만 살수율이 좀 약한 녀석들은 키로당 오만 원 정도에서 낙찰이 됐어요. 그리고 꼬물이들은 가격대가 대중 없이 낙찰이 됐는데 보통 키로당 삼만 원 정도의 낙찰들이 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는 녀석들은 삼 킬로그램가 채 안 되는 녀석들인데 키로당 오만 원씩의 낙찰들이 됐어요. 저번 주와 저저번 주에 보이던 쪼꼬미 브라운 킹크랩들은 요번 주에 나오지는 않았는데요. 곧 다시 나올 것 같아요. 그 녀석들이 가성비가 좋았는데 앞으로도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저도 브라운 킹크랩 한 마리 구매를 했어요. 키로당 삼만 이천 원에 구매를 했는데요. 이 녀석은 다리가 하나 없는 절지 브라운 킹크랩인데요. 박스 안에 다리 하나가 채워져 있더라고요. 활성도는 좀 떨어지는 꼬물이었는데 살수율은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가성비적으로 아주 좋은 녀석이었습니다. 요런 거 요런 거 찾아내서 구매하는 게 갑각류 경매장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오셔서 요런 녀석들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
여덟 양 팔 양 팔 양 팔 양 팔 양 팔 양 칠 여덟 양 칠 여덟 이만 칠천 여덟 여덟 양육도 없어. 여덟 양 육 여덟 이 여덟 백육십삼 번 하나 양호 여덟
자, 이 녀석들은 러시아산 마가단 대게예요. 낙찰고가가 키로당 이만 오천 원인데요. 오늘 대게 중에서 가장 비싸게 낙찰이 된 녀석입니다. 요새 나온 마가단 대게들이 가격은 저렴하지만 살수율이 좋아요. 오늘 나온 대게들은 대체적으로 사이즈들도 대자였고요. 이 녀석들은 활성도도 꽤 괜찮은 녀석들이었는데 그에 반면
여덟 여덟 이만 원이 와봐. 여덟 이만 여덟 여덟 이만 하나 여덟 이만 여덟 여덟 안 오지. 자, 백사십 번 다죠. 네 개.
이 녀석들은 아까 그 녀석들과 거의 비슷한 스펙을 가지고 있었는데 활성도가 떨어지는 이유로 키로당 만 구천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. 우리들은 요런 거를 노려야 됩니다. 상인분들이야 경매에 낙찰을 받은 뒤 수주에서 판매가 될 때까지 살아서 움직여야 되는데 활성도가 좀 떨어지는 녀석들은 빨리 죽거든요. 그렇지만 우리들은 대체적으로 오늘 새벽에 구매해서 오늘 저녁에 쪄먹죠. 그렇기 때문에 활성도가 막 좋은 녀석들을 구매할 필요가 없어요. 활성도 좋은 A급을 사나 활성도 나쁜 B급을 사나 집에 가져가면 어차피 다 죽어요. 그런 이유로 백 대표는 일반 소비자들한테는 가성비적인 활성도가 좀 떨어지는 녀석들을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들도 집에 가서 쪄드실 거라면 활성도가 좀 떨어지는 B급들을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는 녀석들은 극강의 가성비인 절지대게입니다. 이 녀석들은 오늘 키로당 만 구천 원부터 만 육천 원까지 낙찰되는 모습을 보였어요. 이 녀석들 또한 가성비가 기가 막힌 녀석들이죠. 살아는 있지만 다리가 하나 두 개씩 떨어진 녀석들. 절지대게 요새 최저가를 기록하고 있으니까요. 구매 목록에 한번 올려보시는 건 어떠신가요? 자, 그럼 갑각류 경매장은 이 정도로 하고요. 바로 점포들 돌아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시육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부터 왔습니다. 먼저 수조 안에서 보이는 게 붕장어였습니다. 이 녀석들은 여름이 제철이라고 하는 녀석들이죠. 구이를 했을 때 민물 뱀장어에 비해 상당히 부드러운 식감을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큰 녀석과 작은 녀석이 있었는데 붕장어 회는 요렇게 작은 사이즈가 맛있다고 하네요. 두께가 엄지손가락만한 그런 녀석이 회로서는 맛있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 녀석들 가격 얼마 안 합니다. 키로당 만원 중반이면 삽니다. 근데 노량진에서는 붕장어회를 떠주는 곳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보이는 게 괴도라치였습니다. 칠월 초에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한동안 안 나왔어요. 그러다가 또 요새 나오기 시작하네요. 제가 얼마 전에 서해 괴도라치와 비교해서 리뷰한 적이 있어요. 그 영상 위쪽에 카드 걸어놓을 테니까 한번 봐주시고요. 지금 보이는 괴도라치는 서해 괴도라치인데요. 키로당 삼만 원씩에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. 근데 괴도라치의 제철이 여름으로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. 이 녀석들의 제철은 가을부터 초겨울까지입니다. 그리고 탱글탱글한 맛을 자랑하는 쥐놀래미도 보였는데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. 옆쪽으로는 참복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대지수산에는 이런 특이한 자연산 활어들이 많아요. 꼭 한 번씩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.
자, 근데 한쪽으로 신기한 물고기가 있었어요. 자, 여기 사장님도 처음 봤다고 하는데요. 저도 무슨 물고기인지 전혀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 녀석이 무슨 물고기인지 아시나요? 아시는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한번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나라 어종은 아닌 듯 싶어요. 그리고 양식 생선들도 잔뜩 있으니까요. 한번 와보세요. 대지수산이 노량진 도매 쪽에서는 규모가 제일 큽니다. 자, 그럼 다른 점포도 한번 보시죠. 자, 이곳은 씨오기둥 앞에 있는 오복상입니다. 자, 이 녀석들은 이 킬로그램급 자연산 광어 넙치예요. 키로당 삼만 원인데요. 애들 상태가 매우 좋았습니다. 살밥이 두둑한 게 단단하기도 했습니다. 광어 같은 경우는 이제 산란기가 끝나고 다시금 살을 찌우기 위해서 엄청나게 먹이 활동을 많이 할 때예요. 제철인 겨울만큼은 아니겠지만 이제는 뭐 드셔도 손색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리고 다음으로 보이는 거는 자연산 감성돔이에요. 키로당 이만 오천 원인데요. 이 녀석 또한 산란기가 지나고 먹이 활동을 많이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식감과 맛이 괜찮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지금 보시는 녀석들은 일본산 능성어인데요. 사이즈가 어마무시하죠. 이 녀석이 거의 사 킬로그램에 가깝게 나간다는 녀석인데요. 키로당 사만 원이라고 합니다. 기름지지만 탱글거리는 식감을 좋아하시면 능성어 추천드릴 수가 있겠네요. 그리고 여름 제철인 흑점줄전갱이는 키로당 삼만 이천 원인데 아직 안 드셔보신 분들은 꼭 드셔보세요. 자, 그리고 이 녀석들은 귀염뽀짝한 뱅에돔입니다. 키로당 이만 사천 원인데요. 일본산이긴 하지만 맛있는 녀석들입니다. 그리고 중국산 양식 농어 같은 경우는 키로당 이만 천 원인데 사이즈가 좋은 녀석들이 이만 천 원이에요. 자, 그리고 보이는 게 일본산 참돔 삼 킬로그램급인데요. 키로당 이만 천 원이라고 하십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보시는 숭어는 키로당 구천 원인데 사이즈가 좋았어요. 자, 그리고 지금 보시는 점농어는 자연산이에요. 키로당 만 구천 원인데요. 요새 농어 좋아요. 특히 자연산이 좋아요. 지금 한창 제철이니까요. 자연산 농어 추천드려보겠습니다. 자, 이곳은 비오기둥 앞에 있는 한길통상입니다. 먼저 보이는 게 지금 보시는 말쥐치였습니다. 말쥐치는 양식도 되죠. 근데 이 녀석들은 자연산입니다. 이 녀석들은 사월부터 유월까지가 산란기로 광어와 참돔과 마찬가지로 산란이 끝나고 먹이 활동을 많이 해가지고 다시금 살이 찌는 시기예요. 이 녀석들은 특히 애가 맛있는데요. 고소하면서 녹진한 애의 맛이 정말 일품입니다. 말쥐치 회에다가 애를 얹어서 먹으면 그거만큼 또 맛있는 회가 없습니다. 이 녀석들은 키로당 이만 원씩인데요. 노량진에서는 자연산 말쥐치가 희귀종이니까요. 눈에 띄면 한 번씩 꼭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려볼게요. 자, 그리고 보이는 게 국내산 능성어입니다. 사이즈는 일 킬로그램 남짓 되는데 키로당 이만 원씩이라고 하시네요. 그리고 자연산 점농어 같은 경우는 키로당 만 팔천 원이라고 하는데 요새 이 녀석들 좋다고 했죠. 가격도 저렴하니까 꼭 한번 드셔보시고요. 이 녀석은 제주산 양식광어입니다. 키로당 이만 오천 원인데 가격 더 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그리고 흑점줄 전갱이는 키로당 삼만 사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단가가 좀 세죠? 그만한 값어치 합니다. 그리고 이 킬로그램쯤 되는 일본산 능성어는 키로당 삼만 사천 원이라고 하네요. 지금 보시는 일본산 참돔은 이 킬로그램급은 키로당 만 팔천 원이고요. 삼 킬로그램급은 키로당 이만 원이라고 하시네요. 자, 그리고 완도산 광어는 이 킬로그램급은 키로당 삼만 원이고요. 삼 킬로그램급은 키로당 삼만 삼천 원인데 떨어질 줄 모르고 오르기만 해요. 완도산이 제주산보다는 맛있다고 하는데 별 차이 없어요. 이럴 때는 제주산 드세요. 그리고 지금 보신 여름제철 부시리는 키로당 이만 원이라고 하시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요. 키로당 만 원 넘어가면 저는 안 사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이는 게 숭어였습니다. 참숭어라고 부르는 가숭어였는데요. 키로당 팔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지나가는 길에 신일수산을 봤는데 큼직한 북바리가 보였어요. 이 녀석은 이 점 이 킬로그램 나온다고 합니다. 키로당 칠만 오천 원인데 상처가 좀 있어서 저렴한 것 같아요. 근데 뭐 저 정도 상처는 회맛에 지장을 주지 않는 상처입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노량진 수산시장 갑각류 경매장과 바로 점포들을 돌아다녀 봤어요. 오늘은 뭐 특별한 거 없이 무난한 그런 뭐 그런 날이었습니다. 정말 힘든 폭염이 지속되고 있습니다. 노량진 수산시장 오셔가지고 제철 해산물로 몸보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뭐 눌러야 되는지 아시죠? 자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그때까지 빠이빠이.